근데 당장 우리가 한다 그러니까 일본, 필리핀, 그다음에 이제 보니까 캐나다도 관심 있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 세계가 이렇게 되면 군비 경쟁이 가속화된다. 그, 그런 문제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건 뭐 제가 우려할 건 아니라고 봐요. 지금 북한하고 일본은 어, 핵추진 잠수함을 갖겠다고 선언을 한 상태고요.
예. 음. 네.
어, 가진 건 아니고 선언을 한 상, <laughs> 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선언을 갖겠다고 선언을 한 거고요.
음. 선언만. <laughs> 갖고 싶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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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캐나다는 핵추진 잠수함은 관심이 없고 현재 우리 잠수함, 재래식 잠수함 삼천육백 톤급을 수입하려고 우리가 수출하려고 하고 있고 그것이 앞으로 큰 터지면은 잭팟이 터지는 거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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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팟이 터지는 거다.
예, 그건 최고 지금까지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 방산 수출 중에 규모가 최대가 될 겁니다.
예. 어, 캐나다에서 이걸 만약에 우리 거를 수주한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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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독일하고 우리하고 최종.
두 이 개국이 경합하죠.
예.
지난번에 제가 삼 개월 전에 캐나다 특사단장으로, 대통령 특사단장으로 갔어요.
예, 예. 맞아요.
간 이유 중에 하나가 방산 그거예요.
아, 이거였구나.
에, 그때는 한 오 내지 육 개국이 경쟁을 하고 있었어요.
예. 네, 예.
나토 여러 나라들하고 육 개국 중에 이제 경쟁을 해서 그때 제가 국방부 장관, 캐나다 뭐 외교부 장관 또 조회 많은 사람을 만나서 우리 잠수함의 우수성을 정확히 설명을 했어요.
예, 예.
그, 그 캐나다의 가장 맞춤형이다라고 했을 때 반응이 좋았고요.
예, 예. 음흠. 네.
그래서 갔다 온 다음에 한 달 후에 이제 이 개국으로 압축이 된 겁니다.
네. 어.
독일과 우리나라.
예, 예.
그리고 이번에 어, 캐나다 총리가 왔잖아요, APEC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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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한화오션 조선소까지 갔다 오고 어, 반응이 좋았다고 해요.
갔다 왔어요. 예. 네.
독일은 아직 그 잠수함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아, 독일은 없어요?
아, 없는데 내가 우리가 이렇게 설계해서 너희들에게 주겠다는 상태고 우리는 만들어서 군에서 이미, 이미 운용하고 그래서 그 현물을 직접 캐나다 총리가 보고 그래서 그때도 캐나다에서 인정하는 것은 한국의 잠수함의 성능의 우수성은 인정을 시켰는데 정치적으로 캐나다는 나토국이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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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물 있고. 예, 예. 보고. 아, 아, 예. 아, 나토 회원국.
그래서 그 독일이나 이런 데하고 가까운 거예요.
예, 유럽.
그래서 군에서는 그걸 원해도 정치적으로 유럽 거를 쓸 확률이 많아서 계속 저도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 또 우리도 국방안보특위를 만들었잖아요.
네. 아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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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정치적으로 풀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많이 드렸고 이재명 대통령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번에 캐나다 총리를 만났고 또 이번에 오면 꼭 그 조선소 가야 된다고 제가 꼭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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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 대통령실이나 조야를 통해서. 그래 이번 실제 갔다 오고 현물을 보면 마음이 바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이런 노력을 이재명 정부 대통령부터 해서 장관들이 지금 노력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내년 한 오월쯤 최종 결정이 날 걸로 보이는데 어, 저는 많이 유리해졌다고 보고 있고요.
네. 예. 네. 우리에게.
이재명 대통령의 노력으로 사실 이번에 한미정상회담, 한중정상회담에 묻혀버렸어요.
예.
이것이.
그러니까요. 이 되게 중요한 건데.
<laughs> 되게 중요하거든.
예.
그런데 이게 묻혀버렸는데 어, 이것도 큰 성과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음. 한국하고 캐나다가 군사 국방 비밀 정보 보호 협정을 맺었습니다.
네. 네.
요것도 요 맥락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기반이 만들어진 거죠.
음.
요 협정이 일 년 전부터 실시 노력을 했었고요.
예.
제가 특사단장으로 갔을 때도 제의를 APEC에서 서명을 했으면 좋겠다.
예.
빨리 해서 그래야 이제 서로 이런 방산 수출의 길이 쉽게 열리잖아요.
음. 네. 아. 네네.
정보를 서로 교류하는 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군사적으로 많이 이렇게 가까워질 수가 있고 그런 길이 열렸고요.
예. 예. 음. 예.
그리고 그때도 그랬어요. 캐나다는 지금 너무 의존이 나토 쪽으로 경제적인 의존도 높고 방, 국방 쪽도 의존이 높았어요.
음. 네. 음. 네.
미국의 의존도가 높았고. 그런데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 너들 오십일 번째 주로 하겠다 하니까 캐나다가 엄청 붕괴하고 반미 감정이 엄청 높아요.
음흠. <laughs> 예.
그래서 캐나다는 아, 그동안 국방을 미국의 의지를 많이 했는데 캐나다 스스로 자주국방을 해야겠다는 여론이 높아요.
네. 어. 예.
그래서 팔십 년 만에 처음으로 국방비를 엄청나게 올리기 시작하고, 그래서 우리도 자체 잠수함을 만들 그 전력화를 하고 우리 미사일인 천무나 이런 걸 해서 어, 그 방어 능력을 키워야 되겠다.
어. 예. 음. 예. 음. 네.
캐나다는 러시아의 위협을 되게 느끼고 있거든요.
아, 러시아.
그리고 북극해가 녹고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그래서 북극 지역에 캐나다 땅이 많은데 북극해가 녹으니까 섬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예. 예. 예.
그걸 보호해야 돼서 이제 그 잠수함은 돌아야 되잖아요.
어. 아. 잠수함이 필요하구나. 그쵸. 예.
최소한 삼 주 정도는 잠항 능력이 필요해요.
예.
캐나다의 바다가 넓어서.
어.
그래서 우리께 최고다라고 설명을 많이 했고, 캐나다는 또 병력이 많지가 않아요.
최고다. 음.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잠수함은 거의 반자동, 거의 자동화돼 있어서 한 삼사십 명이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너들 병력도 부족한데 운용할 수가 있다.
어. 음흠. 딱이다. <laughs> 이게 딱이다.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너무 그 받아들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설명을 그때 충분히 했고, 이번에 네.
예. 아, 시간이 다 돼서 너무 아쉽네. 지금, 지금 의원님 사실 너무 딱 그 이 캐나다 얘기는 너무 중요하기도 하고, 그 사실 거의 뭐 피보트 아시아 수준으로 마크카니 총리가 아시아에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고, 그중에 이제 중심 국가가 이제 코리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오늘, 오늘 들어보니까 한 번 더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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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그래요.
<laughs> 예약.
사실 이거 큰 성과인데 한미 한 한중 정상회담에 묻혔어요.
예. 한중 묻혔어요.
<laughs>